오랜만에 다시 등장한 애사비구미 골리. 이렇게 둘 다 되게 맛있는 초코 쉐이크고요. 그리고 디자인은 완전 백 점. 너무 귀여운 핑크 색깔 잠옷이거든요. 새콤달콤 맛있는 구미라서 내 체형에는 왔다다 왔다. 전 시원해요. 그래서 좋아요. 안녕 여러분, 자부예요. 오늘은 제가 거의 매일 쓰고 있는, 이거 없으면은 어떡하지? My favorite 아이템들을 좀 가져왔는데요. 오랫동안 써왔던 제품도 있고 너무너무 한번 써보고 싶어서 최근에 구매한 제품들도 있고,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찐으로다가 만족하기도 하지만 어 역시 괜찮네 라는 아이템들만 싹 가져왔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나게 봐주시고 오늘 이벤트도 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제가 먹는 것부터 가져왔는데 밤콩두유라는 제품인데 밤처럼 단 토종 밤콩으로 진하고 달콤하게 만들었다는데 달콤하진 않아요. 일반 두유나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먹어보면 와 진짜 그냥 담백하게 만들었다 하실 것 같은 제품인데 한 세네 달 넘게 계속 먹고 있는 제품이고 아침에 마셔주면 더부룩함도 없고 건강한 음료를 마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색이 엄청 진하진 않은데 먹었을 때 마시는 거에 대한 밀도도 좀 짙은 것 같고, 소미노라는 곳에서 나온 건데 여기서 나오는 제품들이 건강한 것들 좀 이런 많이 나와요. 인플루언서나 연예인분들도 추천을 되게 많이 하는데 들어가서 보면 진짜 뭔가 좀 건강한 것들만 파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중독되는 담백함? 첫입에 진짜 맛있다. 사실 저는 그렇진 않았어요. 근데 먹을수록 괜찮은 그런 제품이라서 들고 왔어요. 이게 팔십오 칼로리거든요. 진짜 배고플 때 이거 하나 먹어주면 또 든든해가지고 잘 마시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짜잔! 빨간 통. 오랜만에 다시 등장한 애사비구미 골리. 제가 아마 올 초에 소개했던 것 같긴 한데 이번에 저당으로 새로운 제품이 나와서 또 열심히 씹어주고 있거든요. 요즘은 주변에 물어보면 애사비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더라고요. 워낙 인스타며 유튜브며 애사비가 너무 좋다는 말들이 많으니까 저도 처음에는 유행템이라서 관심이 갔었고 이후에는 약간 이게 다이어트 도움이 되려나 싶어서였는데 지금은 진짜 몸 관리를 위해서 꾸준히 먹고 있어요. 애사비가 apple cider vinegar인데 이게 사과 초모 식초잖아요. 예전에 제가 액체로 된 제품을 사서 먹어본 적 있었는데 진짜 한두 번 먹고 싹 다 버렸어요. 뚜껑을 열 때부터 고통인 그 느낌 있죠. 이게 싹 이게 냄새가 확 이렇게, 아무리 몸에 좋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해도 못 먹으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골리한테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몰라요. 제가 은근히 또 애기 입맛이라서
신 거 맛없는 거 못 먹고 알약도 좀 크면은.
못 삼켜요. 근데 이 제품은 그냥 구미니까 그것도 새콤달콤 맛있는 구미라서 누구나 거부감 없이 맛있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애사비의 그 쿱쿱하고 시큼한 특유의 향이 거의 안 나요. 달콤 새콤한 향이 나. 이렇게 생긴 구미를 하루에 두 개 먹는 건데 저는 이거 먹다 보니까 맛있어가지고 세 개까지 먹은 적도 많아요. 확실히 이런 먹는 제품들은 맛이 있어야 오랫동안 꾸준히 먹을 수가 있잖아요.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최화정 언니 유튜브에서도 봤는데 저처럼 이렇게 뒤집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셨더라고요. 이미 인플루언서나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유명한데 특히 해외에서는 진짜 진짜 유명한 거 아세요? 제니퍼 로페즈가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고 미국 아마존 디엔씨 카테고리 일 위를 한 진짜 진짜 베스트셀러라서 뭐 헐리우드 대란템으로 이미 유명 인사더라고요. 이공이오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 애사비 부문 일 등을 당당히 차지한 땅땅땅땅땅. 이거 먹어보면은 이유를 바로 알 수 있거든요. 먹기 편하고 맛있고 또 젤라틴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그런지 약간 속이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제품들, 뭔가 후기가 진짜 진짜 많이 쌓인 제품들은 확실히 직접 경험해보면 무조건 무조건 이유가 있거든요. 또 제가 그런 제품들 막 찾아보고 알아보고 직접 써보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하니까 사실 몇 년 전부터 애사비가 거의 뭐 대한민국에 완전 트렌드가 촥 되면서 제품들도 진짜 많이 쏟아져 나왔는데 골리는 이미 이천십구 년도에 런칭한 애사비계 원조더라고요. 단 두 알로 애사비 천육십 밀리그램을 섭취하는 거라 충분하고 또 여기에 설탕이 들어간 게 아니라 알룰로스가 들어가 있어서 당은 영 점 칠 그램밖에 안 돼요.
거기에 no gluten, no 인공감미료, no 동물성 젤라틴까지
동물성 젤라틴 대신에 펙틴으로 만든 백 퍼센트 비건 구미라 더욱더욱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엄마들 또 특허 좋아하잖아요. 이게 맛과 향을 개선해서 먹기 편하게 만든 공법에 대한 특허까지 있더라고요. 빈속에 먹어도 크게 거부감이나 속쓰림은 없지만 저는 점심이나 저녁 식후에 두 개씩 먹어주고 있어요. 오늘 아까 안 먹었으니까 이걸 씹다 보면 뭔가 관리가 되고 있는 기분이 들거든요. 평소에 밀가루나 고기나 아이스크림 같은 제품을 많이 먹게 되면 체내에서 연소될 때 산을 형성하는 물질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산성식품들을 좋아한다? 고기 너무 좋아해요. 이러면
알칼리성 식품을 몸에 넣어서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이 애사비가 바로 전통적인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식초는 사실 산성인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알칼리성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먹어서 내 몸의 밸런스를 맞춰줘야 된다 이거지. 그냥 평소에 실온에 두면 구미가 좀 말랑말랑해지는데 전 약간의 이런 단단한 식감을 좋아해서 무조건 냉장고에 두고 시원하게 먹어요. 화정 언니처럼 저도 이렇게 뒤집어서 놓는데 이게 이렇게 세워서 놓는 것보다 뒤집어 놓으면 이 구미들이 잘 떨어져서 편하게 빼서 먹을 수 있더라고요. 확실히 먹기 전이랑은 차이가 느껴지고 몸 관리를 위해서 요거를 꾸준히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
조금씩 이제 옷핏도 달라지는 것 같고
근데 제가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모닝이가 자꾸 달라고 해가지고 냉장고 깊숙이 숨겨두거든요. 자자, 우리 자랑이들 넘버원 프리미엄 비건 애사비 구미를 나 혼자 먹긴 아깝잖아요. 그래서 특별 기획전을 준비했어요. 오늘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우리 자랑이들을 위한 특별 할인을 진행하니까 이번 기회에 어, 그동안 나 애사비 안 먹어봤어, 어, 약간 너무 좀 거부감 있지 않을까? 그런 고민이었던 분들은 꼭 좀 씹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요 이거요 진짜 한번 씹어보면 <laughs> 다른 거 못 씹어요. 추가로 댓글 이벤트도 챙겨왔는데 말랑말랑한 이 저당 골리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이어트 시작한다거나 건강관리 해보고 싶다거나.
나는 이거 너무 맛있게 씹고 싶다 등등 다양한 기대평을 남겨주시고 구글 폼에 접수해주시면 총 다섯 분께 이 저당골리 본품 한 통을 바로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고 우리 이제 관리할 때 됐잖아요. 모두 열심히 씹어주고 건강하고 예쁘게 지내보자고요. 아주 그냥 이거는 일품이야, 일품. 그리고 이거는 쉐이크인데 제가 요즘에 또 초코 쉐이크에 좀 빠졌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두 가지 쉐이크. 이거는 베리웨이 프로틴 쉐이크 초코 맛이고 이건 크런치볼 쉐이크? 이렇게 둘 다 되게 맛있는 초코 쉐이크고요. 얘는 동그란 크런치볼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이것도 씹히는 맛이 있는데 둘 다 맛있긴 하거든요. 어, 선택하기 좀 어려운데 저는 이 베리웨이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곡물 맛도 맛있고 그 안에 씹히는 게 큰 볼들은 아니지만 되게 약간 식감도 맛있고 달달하고, 그리고 제가 초코 쉐이크를 어떤 것들은 잘 못 먹는 게 초코 쉐이크가 갖고 있는 약간의 그 비린 맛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둘 다 그런 맛 없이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웬만하면 저녁을 대체해서 먹고 싶지만 너무 배고프다 그러면 저는 그냥 먹습니다. 약간 한동안 다이어트에 대한 압박이나 이런 것들이 좀 심했었는데 요즘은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예쁘고 건강한 몸이 되고 싶은? 그래서 운동이라든지 뭐 러닝이라든지 먹는 것들도 단백질도 원래 중간중간 잘 챙겨 먹긴 했지만 두유라든지 이런 쉐이크라든지 애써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먹어본 카카오 쉐이크 중에 탑으로 꼽는 두 가지 제품이에요. 이제는 그냥 쉐이크 가루로 된 거 먹으면 저 너무 심심해서 못 먹겠더라고요. 무조건 씹히는 그런 식감 있는 제품들을 찾는데 둘 다 맛있습니다. 이 크런치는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렇게까지 내 눈에 띄면 한번 먹어봐야지 해서 샀는데 맛있어요. <laughs> 씹히는 그런 맛이 좋기는 합니다. 둘 다 완전 맛있는 쉐이크가 진짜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저 이렇게 하나씩 유행하는 아이템들 사가지고 먹어보는 그 재미도 있더라고. 미세하게 다 다르거든요. 제가 또 맛있는 제품 찾으면은 바로 들고 올게요. 그리고 제가 또 괄사를 하나 준비했는데 이거는 제가 지난주 정도에 구매해서 한 일주일 정도 써봤거든요. 얼굴 리프팅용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앞에 돌아가는 돌기가 있어요. 이게 나이트 위에 달린 조명 같은 <laughs> 그런 모양의 작은 돌기들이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이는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살짝 힘줘서 해도 엄청 아프거나 자극적이지는 않거든요. 전 시원해요. 그래서 좋아요. 약간 이런 데들 근육은 뭔가 잘 안 움직이고 잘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얼굴 마사지 해주거나 하면 되게 편안해지더라고요. 재밌어. 이런 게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얘랑 같이 바르는 크림이거든요. 요거 크림을 바르고 해야 자극도 없고 효과도 좀 더 있다고 막 써있는 것 같아갖고 이런 커버 있거든요. 여행 갈 때 너무 적으니까 딱 챙겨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기 전에 좀 이제 마사지 좀 해주고 하면 붓기 관리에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괜찮더라고요. 그립감도 생각보다 좋아요. 열심히 좀 해보고 한 한 달 있다가 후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리고 시로라는 브랜드 소개해드렸잖아요. 제가 그때 갔을 때 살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장바구니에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결국은 우리 집에 다시 오게 된 시로 바디워시예요. 이것도 프리지아 미스트인데 얘가 좋은 게 이걸 쓰고 나잖아요. 몸을 부드럽게 해주는 건 당연하지만 이 욕실 향기가 싹 이런 향이 퍼져가지고 생각보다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이게 용량도 사백육십 정도여가지고 한 달 이상 충분히 쓸 수 있고 완전 내 취향. 저녁엔 특히나 이제 정말 지친 상태로 일을 끝내고 와서 샤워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향이 쫙 퍼지면서 되게 리프레시가 되더라고요. 내 이 후각을 통한 기분 전환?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바디워시를 쓸 때도 그 향이 너무너무 지속되고 공간도 약간 향기롭고 괜찮다. 그래서 이 선물하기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 생각보다 이제 한국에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돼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퍼퓸이라든지 body wash, hand serum 다 너무 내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향이 되게 다양해요. 웬만하면 오프라인이나 이런 데 가서 직접 이런 시향을 해보고 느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온라인으로 계속 제일 싸게 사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귀여운 칼이거든요. 칼 삼 종. 짠! 제가 또 이런 키치한 주방 아이템 찾는 또 능력이 있잖아요. <laughs> 이거는 몬타나라는 브랜드의 칼인데 너무너무 귀여워요. 칼 날은 또 되게 날카롭고 잘 썰리더라고요. 어, 요즘에는 큰 요리들을 잘 못해요. 집에서 이제 주말에나 거의 음식 해먹거나 하는데 심플한 음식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미니 사이즈의 칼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도마도 너무 큰 거 쓰지 않고 딱 필요한 사이즈의 도마에 탕탕탕탕탕탕 이렇게 쓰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져서 이건 블루 색깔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레드 컬러. 여기에 초록, 보라 되게 다양한 게 있는데 이 정도 사이즈의 칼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제가 지난번에 핑크도 사고 빨강도 있고 했는데 이번에는 노랑이로 이렇게 생긴 칼이거든요. 이런 아이템은 여자분들이 그냥 보기만 해도 껌뻑 어머 너무 예쁜데 할 수 있는 그런 주방템이라서 가격대가 삼만 원, 사만 원대였었나? 그리고 이유식 할 때도 너무 귀엽잖아요. 전우님은 도대체 칼을 왜 이렇게 많이, 이 칼은 뭐야? 이러시지만 아, 달라요. 주방에 이제 있는 사람들은 이런 칼 하나만 보더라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고 그렇게 또 이제 막 흥이 나, 흥이 나. 이거 저 장바구니에 되게 오랫동안 담겨져 있었는데 최근에 다영 언니 주방템에도 소개됐더라고.
보는 눈 비슷해. 어쨌든 어, 내 눈에만 예쁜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의 눈에도 <laughs> 예쁜 그런 아이템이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청소기가 고장났어요. 그래서 그거 에이에스 맡기면서 세컨 청소기 같은 거를 하나 구입하고 싶어가지고 알아보다가 정말 오래 전부터 저의 위시 아이템이었던 오비큐을 드디어 드렸어요. 저기 보이죠, 여기? 인테리어 하면 나왔던 이 제품. 너무 예쁘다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소개했던 제품. 이게 오비큐이고요. 생각보다 무게는 좀 있거든요. 근데 앞에가 이렇게 심플하게 생겼어요. 나는 이렇게 작은데 뭐가 흡입이 좀 잘 될까 했는데 오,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디자인은 완전 백 점. 이 앞쪽이 이런 식으로 막 회전돼요. 그래서 안쪽으로 청소하거나 할 때 너무 괜찮고 뭔가 밀 때 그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 잘 돼요. 집에 청소기가 이것까지 세 개인데 하나는 로봇 청소기고요. 그리고 하나는 제가 이전 집 이사할 때 샀던 엘지 그 타워 그런 청소기고 새로 등장한 게 이제 이 제품. 그냥 기본으로 까는 거를 로봇 청소기 이렇게 이틀에 한 번씩 돌리고 그다음에 필요에 따라서 청소하는 거는 이 오비큐이나 엘지를 쓰고 있어요. 엘지가 이제 고장나 있으니까 요거를 요즘 쓰는데 괜찮아요. 밀 때 안정감도 느껴지고 예쁘고 흡입력도 좋아요. 근데 소음이 조금 아쉬운데 소음이 이 정도예요. 풀 파워 했을 때 이 정도인데 생각보다 소음은 좀 있는 편이거든요. 이전 집에서부터도 이걸 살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하나 있는데 또 뭐하러 사나 해가지고 안 샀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결국 한 삼, 사 년 만에 우리 집에 온? 그래서 제 방에 이렇게 두고 수시로 전 청소하는 거 좋아해서 얘랑 돌돌이 쓰는 것도 좋아해요. 그래서 요거까지 머리카락은 돌돌이, 귀찮을 땐 정전기 청소포, 그다음에 제대로 각 잡고 청소할 때는 청소기 등장. 열심히 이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심플한 청소기를 갖고 싶은데 좀 난 예뻐야 돼 하시면은 추천이에요. 그 패션템에 빠지면 좀 아쉬우니까 몇 개 또 껴봤거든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잠옷 바지. 얘가 이렇게 생긴 너무 귀여운 핑크 색깔 잠옷이거든요. 가까이서 보면은 리본이 이렇게 있어요. 리본으로 되어 있고 핑크색에 빨간 색깔 무늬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데 되게 시원한 재질이고 찰랑찰랑해요. 저는 잘 때 타이트한 그걸 못 참아요. 그리고 허리가 약하다 보니까 조금만 이렇게 좀 눌리는 느낌이 있으면은 바로 등이나 허리가 아프거든요. 무조건 잠옷 사이즈는 제일 크게 거의 뭐 전우님 사이즈 정도로 입는데 이게 라지까지 나왔던 제품이고 라지 입으면 아주 여유 있게 이렇게 엉덩이 걸쳐갖고 좀 힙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laughs> 육십육이면 라지 입으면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좀 여유 있게. 고무줄도 이런 식으로 너무 조이지 않아요. 길이도 안 잘라도 돼요. 너무 좋아. <laughs> 이쁘죠? 이렇게 생긴 바지. 적당히 얇아가지고 이건 사계절 할 것 없이 집에서 홈웨어로 입기 너무 괜찮은 제품이에요. 예전에는 잠옷도 세트로 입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그냥 바지 이런 귀여운 거에다가 집에 있는 티셔츠 반팔티 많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그냥 입고서 자거든요. 편하더라고.
확실히 편한 게 최고예요. 뒤에 포켓도 있다고요. 뭘 넣진 않지만 옆에 포켓도 있어요. 이거 놀러 갈 때 약간 조식 같은 거 먹으러 갈 때도 포인트 되게 입기 괜찮고 평상시에 밖에 입고 나가기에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집에서 열심히 입어주고 있는 바지예요. 편하고 이쁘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청바지. 지금 최근에 제 댓글에 정말 많이 달려있는 게 청바지에 대한 문의였거든요. 제가 데님을 정말 좋아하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앉아서 일을 워낙 오래 하니까 핏이 너무 예뻐도 오래 앉아있을 때 좀 허리가 아프다거나 불편하면 못 입어요. 근데 아주 이 청바지는 제가 너무너무 많이 입어서 똑같은 거 지금 세 개. <laughs> 데님 나왔던 것들 중에 가장 많이 입었던 그 바지고요. 이게 워싱도 워싱인데 아주 약간 살짝의 부츠 와이드 그런 느낌이라서, 그리고 저는 이거 기장을 지금 자를까 말까 엄청 고민이긴 한데 저한테 한 삼, 사 센티미터 자르면 딱 좋긴 하거든요. 근데 약간 곱창지는 그런 멋이 되게 예쁜? 그리고 무엇보다 편해요. 밑위도 여기도 길고 흰색 셔츠라든지 일반 티셔츠 다 너무 잘 어울려서 거의 이 바지만 입냐고 할 정도로 많이 입었던 바지예요. 내가 사사오오이신 분들은 스몰 입으면 여유 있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오 반, 육육이신 분들은 M large 이렇게 자기 사이즈 맞춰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로 올려서 하이 웨이스트로 입는 게 아니라 약간 골반에 걸쳐 입어야 좀 요즘 스타일이거든요. 본인 사이즈에 맞춰 입으셔도 괜찮지만 저는 한 치수 살짝 up해서 저처럼 그냥 오 반이다 그러면 M 사이즈 입어도 편하게 입기 좋거든요. 제가 사십이 넘었잖아요. 사십이 넘어서 옷을 입을 때 약간의 힙함은 갖고 싶긴 해. 근데 클래식하고 편한 옷을 또 선호하게 되고 그 미묘한 이 줄타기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이런 팬츠들, 와이드 팬츠 그런 걸 찾을 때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 너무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팬츠. 내 체형에는 왔다다 왔다. 뒷모습 이렇게 여기에 그 시아주 로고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중청 같은 느낌인데 이런 데 보면 자연스럽게 물이 좀 빠져 있어요. 이런 워싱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자연스럽잖아. 봄, 여름, 가을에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데님이라서 너무 많이 물어보셔갖고 그냥 가져왔어요. 사이즈도 핏도 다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바지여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죠. 살짝. 입으면 아주 핏이 예뻐요. 마지막으로 또 운동화까지 하나 슬쩍 가져온다고 하면 짠! <laughs> 이게 아디다스 도쿄인데 제가 이거 나오자마자 원래는 블랙을 구매를 했었어요. 블랙을 신어보고 발에 안 맞나 싶었었는데 이 레드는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의 레드 포인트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뒤쪽에도 보면 살짝 쿠션감이 있거든요. 가볍게 신을 수 있지만 그래도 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운동화여가지고 아디다스는 진짜 정말 많이 또 제가 좋아하고 많기도 한 제품인데 포인트 되는 걸 제가 좋아하잖아요. 이 레드 포인트가 생각보다 되게 딱 사람을 좀 센스 있게 만들어 주거든요. 예쁘더라고. 사이즈는 반업했어요. 이게 이백사십오 정도 되고 치마 같은 거 입을 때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반바지에 해도 괜찮고 롱스커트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다 이거 하고 가을 점퍼 같은 거 딱 입어주면 너무 이쁩니다. 레드가 너무 튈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안 튀어요. 예뻐요. 안에 이렇게 레드로 돼 있는 것도 예뻐. 어차피 이건 안 보이니까 이렇게 이런 뒤에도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 그냥 정말 심플한 느낌? 아, 요즘에는 더블유 컨셉에서도 아디다스 이벤트 같은 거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할인도 많이 하고 최저가로 살 수 있는 때가 많아서 더블유 컨셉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귀엽죠? 지금 입은 옷에도 되게 잘 어울리네. 이것도 이제 진해가 신발을 소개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가져왔고 이제 여름이 갔으니까 쪼리랑 슬리퍼를 넣어놓고 운동화 시작하려고요. 로퍼, 부츠 슬슬 열심히 보고 있긴 하거든요. 제가 한번 또 모아가지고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오늘 저의 favorite 아이템도 재밌게 보셨나요? 관심이 많다는 거는 참 좋고 안 좋고 한 것 같아요. <laughs> 먹을 거, 바르는 거, 입는 거, 신는 거 어디 하나 좀 빠지지 않게 관심이 좀 많다 보니까 전유님도 소비했을 때 만족도 있게 소비하는 건 정말 인정하거든요. 그만큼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보겠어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도 약간 자신 있다. 댓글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진짜 가을 오고 있나 봐요. 가을 쇼핑 시작해봐야지. 안녕.